헬나이츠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정식 출시 전이고요. 한번 해보죠. 야, 근데 이거 잠깐만. 바로 이렇게 시작한다고? 어, 뭐지? 자동 공격인가? 어, 레벨업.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브금 너무 큰데? 음. 음, 브금 좀 줄여야겠다. 다른 한쪽이 필요합니다. 하트 조각, 최대 체력 십오. 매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체력을 회복합니다. 야, 중급 이상한 물약이 좋은 거 아니야, 일단은? 어, 아무데나 봐봐. 그냥 알아서 공격을 해주긴 하네. 어, 빨간 바지 최대 체력 삼십. 모든 적을 앞으로 끌어당깁니다. 어, 회복할 때마다 주문력의 삼십 퍼센트 데미지를 가진 깃털을 적에게 발사합니다. 이거는 싸우는 도중이겠지? 빨간 반지 모든 적을 앞으로 끌어당긴다. 일단 최대 체력 삼십 갈게요. 아, 이거 잠깐만. 그 개수가 제한돼 있네? 어, 레벨업. 아이템 칸 뭐 이렇게 늘어나긴 하네요. 레벨업을 할 때마다. 분홍색 귀걸이 회복량 플러스 삼. 그럼 이거랑 좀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일단 위로 가봅시다. 휴식이 필요해. 어, 좋아. 상자네요? 어, 원거리 행동을 시작할 때마다의 일의 피를 입힙니다. 원거리 행동. 더 이상 근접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받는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뭔 말이죠 이게? 그냥 원거리도 공격 못하고 근접도 공격 못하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노란색 펜던트 받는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든다? 그냥 원거리 공격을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노란색 펜던트 갈게요. 좋아, 풀체. 피해를 입을 때마다 오 회 공격을 얻는다. 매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체력을 사 회복합니다. 하급 체력이 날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어? 어! 와, 이겼다. 오 회 공격을 얻는다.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야, 피해를 입을 때만 일단 가봐. 이거 공격력이 너무 낮나봐. 나이스. 거의 다시 풀피 됐을 것 같은데? 그렇지. 난 맞으면 세진다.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들아. 오케이. 아, 뭐야? 아, 그냥 눌러버림. 아, 이런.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아, 이거 끝날 때 막 누르면 안 되겠다. 어, 조심해야 돼, 이때. 그냥 아무거나 눌렀다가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아, 새로 고침? 대시한다. 오. 대시? 점프? 봐봐. 궁금해. 어? 이거 두 개 끼면 어떻게 됩니까? 음, 회복량.
대시 안 하는데요? 아, 근데 아, 어, 어허. 아, 요, 요런 느낌. 아, 나 좀 위험한데? 나쁘진 않은데 대시? 어! 원거리 행동. 투청년 도끼 간다. 원거리 간다. 어, 받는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든다. 저거 버려야겠네. 오, 뭐죠? 뭐, 뭐죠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왜요? 근접의 행동 시작 시마다 대신. 근접 행동인가? 근처에서 원거리를 날려도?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데미지를 삼십오 퍼센트 덜 받는다. 이거 강철 방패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봐봐. 음, 별거 없었고요. 야, 이십밖에 안 달아. 와우. 이거거든요. 공격 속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데 공격력 백이십오 퍼센트. 음, 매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체력을 회복합니다. 중급 이상한 물약 좋아 보여. 불제됐죠? 너가 중간 복스, 보스니 혹시? 어? 그러네. 야, 개 좋은데 대시? 근처에서 원거리를 날려도 날라가네요. 대시가 되네요. 어, 대시 이거 멍청이의 신발 갓갓입니다. 아니, 공격 속도를 좀 올려주고 싶은데 회복량 이십오 퍼센트를 빼버리고 공격속도 삼십 퍼센트를 올려줄게요. 지금 나 세니까 올라가자. 어, 좋아. 들어와. 그렇지, 안 맞았쥬? <laughs> 너무 좋은데? 어, 야, 이거, 아, 중첩은 안 되지. 최대 체력에 십 퍼센트만 공격력이 오른다. 하급. 블랙홀이랑 이거랑 시너지가, 어허, 좀 바꿔줄 건 딱히 없거든요. 음. 가자, 스킵. 아니, 아, 물음표에서도 적이 나오긴 하는구나. 안 맞았다잉. 어, 거기 없지롱. 개꿀인데 이거? <laughs> 오케이, 새로 고침 하나 더에 아이템 칸 하나 또 추가가 됐고요. 근접 행동 시마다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 자주색 심장. 이게 근접 행동 대시가 되잖아. 그럼 회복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roguelike 게임에 회복이 된다? 끝났거든요. 이런 애들은 어차피 안 맞, 안 맞고. 아, 이 붕이붕이들. 어? 야, 체력 찼지 방금. 너무, 너무 괜찮은데? 자, 지금 솔직히 너무 지금 완벽한 템을 끼고 있어서 딱히 뭐 껴줄 게 없습니다. 이동속도 필요 없죠? 원거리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완벽합니다. 자자자자. 음. 밑으로 가볼까? 오, shit the fuck. 하하, 피해를 받을 때마다 내 최대 체력이 십오만큼 해당 적에게 피해를 가합니다. 어, 가시가못?
내 체력이 어, 몇인지를 육십이니까 육 퍼센트, 육 정도 달게 하겠네. 음, 가갑도 좋아 보이긴 해요. 가갑 가자. 보물상자. 피해를 공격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덜 받는다? 이건 또 뭔 말이야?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면은 지금 십이니까 이 퍼, 이, 이씩 더, 덜 받는 거잖아. 맞죠? 좋은데? 가갑 빼버릴까요? 솔직히 내가 탱키한 게 더 중요한 거라 딜이야 계속 죽이면 주-, 달게 하면은 언젠간 죽을 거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공격력 계속 세-, 올라가서, 아니면 매 스테이지마다 끝날 때마다 체력 회복을 빼버리는 것도 괜찮아 보여. 이걸 빼자. 모피 갈게요. 들어와. 어, 안, 아, 영 달았죠 방금. 그러네. 딱 계산 딱 맞아. 아, 원래 이 달았거든요. 안, 대, 체력 안 달죠? 이 게임 재밌는데? 지진신. 땅에 착지할 때마다 착지 속도에 비례한 데미지를 모든 적에게 줍니다. 다 별로고요. 붉은 뿔. 적을 공격할 때마다 공격 속도가 팔 퍼센트 증가한다. 적을 공격할 때마다. 어? 이건 좀 좋아 보이는데? 공격 속도 삼십 퍼센트는 고정값이고 공격을 할 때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둘 중 하나 빼야 돼. 저는 가시감옷 일단 빼겠습니다. 붉은 뿔 넣을게요. 공격 속도를 최대한 땡길게요.
어, 개빨라. <laughs> 적에게 최대 체력. 이거 첫 판부터 그냥 끝내겠는데. 데미지를 삼 덜 받는다. 절반. 요게 삼십오 퍼센트. 이건 퍼센트고요. 모피는 공격력에 이십 퍼센트니까 나 이거 공격력 계속 세지면 대박인 거 아님? 이건 고정값이고 플레이어의 주변을 도는 바람 칼날, 칼날을 네 개 생성합니다. 칼날은 적에게 일 피해를 입히며 회전 속도와 데미지는 공격 속도에 비례합니다. 이거 만약에 나 있었으면, 칸 여유 있었으면 갔었을 것 같아. 음. 일단은 음. 일단 새로 고침해서 넘어가자. 하하. 굳이, 아, 두 개 어차피 못 사잖아. 어휴, 갑시다. 음. <laughs> 느려. 이제 아이템 칸 하나 늘어났네요. <clears throat> 아까 그거 안 나오니? 검은 반지라. 역시 하트조가. 일단 스킵할게요. 아까 나 얘한테 졌었잖아. 별거 없었고. 회복할 때마다 주문력이라. 난 주문력은 없는데 공격력이라. 분홍모피. 피해를 입을 때마다. 어? 이거 가자. 어, 보스인가 그 다음에? 나 엄청 탱키해. 음, 들어가자. 드래곤이네요.
어? 좋아. 아! 자, 이렇게 해서 <laughs> 헬나이트 예, 재밌게 해봤고요. 재밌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좀 확 풀리는 게임이네요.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끝! 어, 되게 빨리 끝났네.